전공의 그 이걸 제가 왜 집어넣냐, 어?
네. 네, 예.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 어떤 계고한다는 측면에서 그냥 아, 뒀습니다 해서 저도 웃으면서 그냥 놔뒀는데 그 상황은 기억하고 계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기억합니다. 지금 말씀하시니까 기억납니다.
이제 저런 걸 놀고 있네 그렇게 얘기하지요. 아마 두 사람 사이에도 서로 뭘 못 맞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월 십일일인가요? 그때는 그 증언을 한 사람들이 다 나오잖아요. 국정원 차장 지냈던 사람들, 또 겨, 어, 군인 출신 이렇게 다 나오는데 그때는 그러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맞춰가지고 얘기하지도 못할 텐데. 김용남 의원님, 지금 그래서 완전히 뭐 탄핵 심판도 중단 요구, 형사재판도 중단 요구, 보석 청구는 뭐 보나마나 기각될 거고, 이렇게 중단 요구를 하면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일 퍼센트라도 있습니까?
네. 제가 보기에는 없습니다.
어.
근데 지금 이월 사일 다음 주 화요일부터 이제 증인신문이 계속 예정되어 있는데 피소추인 윤석열에게 우호적인 증인이었던 김용현 전 장관 빼고는 저렇게 입을 맞춰줄 만한 증인이 안 보여요.
예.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면 아 그때 어, 분명히 끌어내라고 저한테 전화로 말씀하시지 않았냐 뭐 이렇게 얘기할 사람들이 주이기 때문에 피소추인이 헌재 심판정에 나오는 게 도움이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월 사일 하루 정도는 나올지 모르겠는데 뭐 매일 매 심판기일마다 출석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다만 그 헌법재판소법 오십일 조, 그러니까 다른 형사재판 같은 게 계속 중일 때는 정지할 수 있다라는 조항을 근거로 형사재판이 끝날 때까지 헌해, 헌재의 탄핵 심판을 정지해달라는 요청은 할 것 같아요. 근데 그걸 받아들여질 리가 없거든요. 재판관들이 뭐 지난번 박근혜 당시 전 대통령 탄핵 때도 그랬습니다만 병행해서 계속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형사재판은 아마 수사권 문제 그리고 기소권 문제로 계속 시비는 걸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사재판 진행은 계속 가겠죠. 그리고 형사재판은 피고인이 출석하는 게 원칙입니다만 출석을 안 한다고 해서 재판을 진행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궐석 재판의 형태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저런 것 중지를 신청 내지는 요청을 하겠습니다만 받아들여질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근데 김종우 원장님, 이런 전략을 계속 이렇게 쓰는 것이 결국은 법원이나 헌법재판소나 봤을 때 상식적으로 그게 받아들여지겠습니까?
상식을 요구하십니까?
아니 근데 왜 그러냐고요. 그러니까 자기는 물론 몰상식하고 비상식적이지만 일단 재판에 들어가면 상식적으로 얘기를 해야 뭔가 주장이 먹혀 들어갈 텐데 이렇게 하는 이유를 당최 모르겠다니까요.
아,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본인이 검찰총장을 했었기 때문에 이 사태와 관련해서 본인이 피해갈 방법은 별로 없을 거라고 저는 판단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볼 때도 피해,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건데요. 자기가 유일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얘기하는 건 정치의 세력 변화가 존재해야지만 윤석열은 향후에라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금 헌재든 아니면 형사재판이든 법원의 판단이든 이 판단에서 어, 본인이 무죄를 받거나 아니면 탄핵이 기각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렇다면 본인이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냐? 어떤 정치 세력들의 변동을 통해서 본인이 사면을 받거나 이런 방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기 지지층들을 견고히 가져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자기의 전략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어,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미국 같은 경우요. 예를 들면 트럼프가 얘기하면 트럼프 지지층들 같은 경우가 자, 힐러리 클린턴은 거짓말쟁이야, 마녀야 이렇게 얘기하면 그 트럼프, 아, 트럼프의 지지층들 같은 경우 사십오 퍼센트가 그래, 그 사람은 거짓말쟁이야, 마녀라고 믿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여론전을 하는 지금 방식인 거죠. 이 얘기를 통해서. 아, 세, 세상에 생각을 해보십시오. 의원이 아니고요, 요원입니다라는 얘기를 저 같으면 못하죠. 창피하고 부끄럽고 밖에 나와서 살 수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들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자기가 군대를 보낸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논리들을 계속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이 내용들을 자기 지지층들 가지고 있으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야, 윤석열이 뭐가 잘못했어? 질서를 유지하려고 군인들을 보낸 거 아니야? 라고 그들은 믿고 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상식적인 세상의 규범과 다른 소위 정치적인 영역에서의 자기 지지, 자기가 지지하는 사람의 얘기들을 신뢰하는 일들이 실제적으로 굉장히 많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지금 내란을 일으킨 정당의 지지율이 소위 민주당과 박빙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거 어떻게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지지층들은 자기들이 믿고 싶은 대로 그것을 믿는 거죠. 그리고 그것들을 만들어주는 형태인 거죠. 저는 그래서 이게 이십일 세기 극우정치의 가장, 어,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정치 커뮤니케이션 중에 하나예요. 이 내용 자체가. 저는 그래서 그런 전략들을 쓰고 있다. 그래서 그들이 부끄러워한다는 걸 알, 알았으면 내란 같은 행위를 했겠습니까?
근데 김주정 의원님, 우리 정치 일 번지 이렇게 요즘에 하다 보면 제가 딜레마처럼 느끼는 게 뭐냐면 뭐가 좀 말이 말 같아야 이걸 가지고 토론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시험을 보는데 시험 문제가 이건 아무리 읽어봐도 무슨 문제인지를 모르겠는데 답을 어떻게 쓰나 그런 생각이 막 들어요. 요즘에 뭐 정상적인 걸 가지고 얘기를 해도 이게 얘기가 여러 가지로 갈리는데, 그렇다고 그래서 모든 것을 아, 저 또라이 정신병자 얘기니까 우리가 넘어갑시다 이럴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말이 말 같아야 참 우리가 논평을 할 텐데 그냥 미친 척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다들 그냥 바보 전략을 쓰는 것 같기도 하고 도대체 변호인들이 변호 피의자를 변호하는 게 아니고 더 수렁으로 몰아넣는 듯한 그런 말도 막 하잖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해놓고 뒤에 가서 또 눈 감고 자고 있어요.
자고 있고. 아, 정말 그리고 재판관한테 혼나고 혼나고 <laughs> 제한합니다. 발언을 제한합니다. 이런 얘기나 듣고 이게 지금 변호인들이 맞나 싶은 생각도 드는데요. 저는 이제 온갖 그 소위 법꾸라지 같은 이런 꼼수들을 다 피워도 이미 측근인 이상민, 그다음에 한덕수 이 사람들이 국무회의가 그것은 국무회의가 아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탄핵, 그러니까 이런 교란 작전을 펴도 우리가 생각할 거는 딱 세 가지예요. 이 헌법의 기초에서 이게 헌법을 위반했는지 아닌지를 따지는 게 헌법 헌재 탄핵 심판 아닙니까? 딱 그것만 생각하면 되는 거죠. 국무회의가 정상적이었나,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했나, 포고령의 문제는 없었나, 그리고 그 비상입법기구 쪽지 문제, 그 세 가지 가지고 판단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교란작전을 펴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해도 이미 한덕수 총리나 그 이상민이 나와서 그와 정반대되는, 그들의 주장과 정반대되는 얘기를 했고 자백하는 듯한 얘기도 피의자가 스스로 해버렸고 그런 상황이니까 저는 정말 파면에는 뭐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요. 박영식 에디터. 요즘에 보면 이상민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기도 해요.
어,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경찰 진술이 보도가 되고 있는 건데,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상민 전 장관이 실제 나중에 증인으로 뭐 헌재 탄핵 심판 변론기에 나오거나 한다면 더 재밌는 광경이 나올 텐데, 경찰 진술 보도 내용을 보면 뭐 일단은 전 제일 재밌었던 부분은 와이프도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나중에 알면 정말 혼나게 될 것이다, 이제 이런 발언을 했다라는 게 일단 첫 번째로 제일 재밌는 부분이었고, 그러니까 이건 그전, <laughs> 그 전에 와이프에게 다 일일이 상의했다는 얘기가 또 되는 것도 하니까 <laughs> 이번에는 허락, 그동안 다 허락 받았는데 비상계엄만큼 허락을 받지 못해서 와이프가 나중에 화낼 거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거, 이제 그게 좀 어, 재밌는 부분인데, 다음,
예. 정말 모질이는 맞는 것 같아요. 예. 허락 받고 한 거죠. 감옥에서 그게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지금.
아, <laughs> 그거 그렇습니다. <laughs> 듣고 보니까. 그리고 또 나머지 부분들은 사실 굉장히 좀 심각한 건데, 어, 뭐 비상계엄을 할 상황이 아니었다라고 이상민 본인도 그때 당시에 판단했다는 진술이 나왔고요.
두 번째로는 어, 사실은 그 국무위원들 전체가 다 비상계엄을 반대했다라고 이상민 씨는 또 진술을 했다라고 하더군요. 근데 이거는 좀 달라지는 게 김용현 전 장관은 지난주에 있었던 변론기일에서 소수의 국무위원들은 또 계엄에 찬성한 사람이 있다라고 언급을 해버려서 이런 거 이제 수사나 조사 과정에서 누군가는 거짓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들여다봐야 되고, 그리고 국무회의 같은 어떤 법적 절차나 이런 걸 다 무시했다라는 진술들도 다 해버린 상황이라 사실상 가장 최측근이었던 행안부 장관 이상민조차도 윤석열호라는 난파선에서 지금 탈출하고 있는 상황이다. 근데 이상민이 이렇게 탈출해버리면은요, 다른 사람들까지 다 줄줄이 다 탈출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한덕수 국무총리, 최상목 권한대행, 경찰 사전조사에서 밝힌, 경찰 단계에서만이라도 그 조사에서 밝힌 내용만 보더라도 이미 다 윤석열에게 유리한 내용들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차후에 윤석열은 참 비루한 외로운 말로를 맞이하게 될 거란 생각이 드네요.
박영식 에디터 얘기 듣다 보니까 비상계엄 선포가 거의 제 설거지하고 비슷한 수준인데. 그러니까 평소에는 와이프 허락 받고 꼬박꼬박 하다가 이번엔 야, 나 허락 필요 없어. 내가 이거는 독단적으로 할 거야. 평소에 안 하던 짓 하다가 사고 친 게 제 설거지하고 비슷한 수준인데요. 얘기, 얘기 들어보니까.
근데 제가 볼 땐 이거는 거짓말 같아요. 김건희가 모른다고요? 윤석열이 하는 짓거리를 몰랐다고요? 아니, 그 제가 볼 땐 용산은 거의 김건희 세력들이 다 장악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지금 김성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김용현 파라고도 하지만 또 김건희 파라고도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김성훈이 가장 측근해서 윤석열을 따라다녔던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그런 김성훈이 윤석열이 내란을 꾸미고 있다는 사실을 갖다 몰랐다? 알았는데 예를 들면 김건희한테 얘기를 안 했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야, 끝까지 김건희를 살리려고 저렇게 예를 들면 애처롭게, 어, 소위 이 부인 사랑을 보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아니, 국무회의장에서 그런 얘기를 또 왜 하겠어요?
음.
전 이해가 안 돼요. 거기 가가지고 야, 우리 부인은 모른다? 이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국무회의장에서? 그것도 웃기고. 아, 이게 무슨 뭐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도 아니고.
아니 그때 당시로는 스스로 대단히 자랑스러웠을 수도 있죠.
아, 내가 처음이다.
그건 다
어, 이건
야, 내가
허락받았는데
내가 하는 거야.
처음.
이건 내가.
야, 야, 내가 이런 사람이야. 이런, 이런 겁니까?
드디어, 드디어, 어.
드디어 비상계엄 하나만큼은 아내의 허락을 받지 않아도 된다!
내가 했어.
이제 이런 선언을 한 건데, 저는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요. 아, 여기에서 이상민 씨, 이상민 전 장관이 진술한 내용 중에는 이십이 시에 kbs가 생방송을 기다리고 있다.
어.
이거를 윤석열 씨가 얘기를 하면서 빨리 비상계엄 선포를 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국무회의, 간이 국무회의도 아닌, 국무회의조차도 아닌 이것을 그냥 대충 마무리하고 들어가서 발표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억지를 부렸다는 겁니다. 그런 의지를 드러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kbs가 사전에 비상계엄 선포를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행안부 전 장관이 진술을 해버린 거거든요. 요 대목도 중요하다고 보고, 그러니까 이상민의 지금 전략이랄지 뭔지 모르겠지만 경찰 조사 단계에서는 윤석열을 죽이고 모두가 사는 방식으로 일단 조사를 받았는데 알고 보니까 김용현 같은 사람은 또 물귀신 작전으로 누군가를 또 끌어들이려고 하고 이 상황이 좀 재밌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음. 신우님은요. 마누라가 알면 나중에 혼난다라는 말은 <laughs> 김건희 머리에서 나온 면피용 멘트일 겁니다. 음. 만에 하나 실패했을 때 김건희 자신이라도 살 길을 찾기 위해서 윤석열한테 미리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한 김건희의 전략이 맞을 겁니다. 참 날카로우십니다.
근데 김건희가 한 얘기가 있잖아요. 이명수 기자랑 일곱 시간 통화 그때 엠비씨가 보도했을 때 대선 전에 본인이 한 얘기가 지금 나중에 그대로 돌아갈 겁니다.
예.
권력이란 게 무서운 거거든 이랬잖아요. 우리가 시키지 않아도 경찰에서 알아서 수사하고 한다고. 이제 검찰이 알아서 수사할 겁니다.
조금 노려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지금 따라하시는 거예요?
어, 근데 목소리가 정말
어, 야, 왜 그래?
어, 해보세요.
비슷해요.
아,
설 연휴도.
제가요? 제가 굳이 김건희를요? <laughs> 그래서 국무회의, 국무위원 중에서도 찬성할 사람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 김건희가 뭐 모르겠다, 와이프가 화, 국민들이 화낼 생각, 통탄할 생각은 안 하는 모양이죠.
음,
그리고 이런 것들도 참인지 거짓인지 모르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래서 특검이 필요한 거죠. 이거 샅샅이 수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음.
그래요. 특검을 해야 되는데 방금 속보가 하나 들어왔어요. 오늘 정진석 실장이랑 대통령 참모들이 면회 갔죠.
면회 갔죠.
근데 속보가 들어왔어요. 여기도 사람 사는 곳 잘 지내고 있다.
누가 물어봤어? 그럼 그 사람이 살지 거기 누가 살아? 짐승이 살아요 거기 그럼?
알아, 왜 보석을 신청을 해? 적응이 되는 모양인데.
잘 계세요 그러시죠. 잘 계세요 거기서 그럼.
다시는 보지 말자. 그동안 참 더러웠다. 근데 김용남 의원님, 대체로 보면 얼마쯤 지나면 적응이 돼요?
글쎄, 저는 수감 생활은 안 해봐서.
아니 뭐 좀 들어보면 또 접견해 보면 뭐 이제는 좀 뭐 견딜만 합니다 하는 게 대충 뭐 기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보, 보내기만 하셔가지고.
아니, 근데 그거는 이제 차츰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얘기를 들어보면 처음에는 정말 못 견디던 사람들도 이제 시간이 장기간 지속되면 그럭저럭 지내는 방법을 터득할 텐데, 글쎄요, 거기에, 아니, 저는 뭐 잘 적응할 거라고 예상은 했어요. 어, 왜냐하면 뭐 이런저런 이유에서
술이 없는데?
수료?
예.
아, 강제적인 금주를 하니까 몸은 건강은 좋아지겠죠.
아니 그 술 못 마시는 게 걔한테는 제일 힘들 것 같은데요.
근데 하여튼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그 금주로 인한 건강 회복은 분명히 그런 효과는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출소하고 이렇게 만나서 얘기해 보면 뭐가 제일 아쉽고 그리웠냐 그러면 대부분 짜장면 얘기를 하거든요.
어,
아, 그 거기서도 짜장면은 나오는데 이 싸제 짜장면하고는 영 이 짜장의 질이 좀 다른.
다르겠죠. 어. 관제 짜장면하고는 좀 다르겠죠.
예. 그 군대에서 먹는 짜장면 비슷하게 나오잖아요.
걔는 몰라요. 안 가봐서.
<laughs> 그러네. 군대 짜장면을 먹어본 적이 없네요. 그러니까 적응은 잘 할 텐데 글쎄요, 그 이렇게 접견을 단체로 가고 그러는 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모양새는 영 보기 안 좋은 건 사실 같아요.
저는 여기 지금 속보 뜬 것 중에 제일 그 의사들이 놀라, 놀랄 소식인데, 어, 참모진들 만나서 연휴 중 의료 체계가 잘 작동됐냐고 물었다라는 겁니다.
아, 우리 이 저 사회에 어,
예, 예. 그 저는 전공의들을 처단하려고 했던 작자가 그 참모진들 만나서 응급의료 체계나 연휴 중에 의료 체계가 잘 돌아가냐고 물었다라는 것은 이런 유체이탈 화법도 없는 것인데 굉장히 의사 선생님들이 <laughs> 열받으시겠네요. 이 내용 들으시면.
아니, 채상병을 그렇게 안타깝게 보내고 수사 외압해서 박정훈 대령을 그렇게 억울하게 만들어 놓고 청년 걱정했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그거하고 똑같은 맥락인 거죠.
그렇죠.
제가 볼 때는 하루하루가 고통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자기가 가장 신뢰했던 검찰총장이 자기를 구속 기소했잖아요. 그다음에 이월 삼일 날 되면 또 헌법재판관 마은혁 재판관 아마 임명될 것 같거든요. 그럼 이제 완전체가 되잖아요. 그럼 뭐 제가 볼 때 탄핵각이 인용, 탄핵 인용각이죠. 그다음에 자기가 신뢰했던 신남성연대 같은 경우 이제 대놓고 아, 저희들이 이제부터 집회는 안 하겠습니다라는 얘기를 했죠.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인데 지금이야 이렇게 예를 들면 떼거지로 갑니다만 조금 시간 지나서 조기재선 열리기 시작하면 풀풀이 흩어져서 자기 권력 찾으려고 또 난리를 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국민의힘 지지층도 언제까지 윤석열을 붙들어 두고 있겠습니까? 그다음에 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제가 볼 때는 김건희와 관련돼 있는 소위 이 특검이 시작되게 되고, 어, 그다음에 그 누구죠? 창원에?
창원지검.
명태균.
명태균 사건이 퍼지기 시작하면 보수가 제가 볼 때 그때부터 자기 스스로 자기 면피하기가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 많이 면회 받아둬라.
아, 명, 예.
뒤에 가면 아마 아무도 안 갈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음.
음, 거미줄 최정아님 유, 유경험자시죠. 일주일에서 한 달 지나면 적응합니다. 음. <laughs> 제이피님 알고 싶지 않아.
음.
비어리 총총님 안물안궁, 안물안궁 무슨 뜻인지 아시죠?
안 물어봤고 궁금하지도 않다.
설명 좀 해. <laughs> 아이고 참.
예. 아니 근데 저는 이렇게 윤석열이 의연한 자세를 보이는 거 뭐, 뭐 계속 이제 여론전의 일환이니까 밖에 있는 극우 세력들이나 또 심지어 그 설 연휴에 윤석열 지지자들 중에 다 이성적이지 못한 사람들이 워낙에 많아서 왜 그 테이블 위에다 떡국 올려놓고 절, 절을 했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실제로 구치, 서울구치소 앞에서 떡국 그 올려놓고 뭐 두, 한 번 이상 절을 했다고 하면 두 번 <laughs> 했다라는 건데 이거는 사실 이거는 이제 매기는 거잖아요.
차례 지내요, 차례.
사실 가버리란 얘기 아니겠습니까?
돌아가신 분들한테
<laughs> 그러니까 이미 살아있는 사람을 그렇게 지금 돌아가시라고 떡국을 올려놓고 제사 지냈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이 비이성적이고 기괴하고 그로테스크한 이런 행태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그나마 본인 자신도 그런 거를 어디서 주워 듣는지 반 정도로 이성이 성, 상실을 해 있어서 이런 의연한 태도는 이제 금년간 굉장히 비루해지고 외로워질 겁니다.
그거 한번 볼까요?
예.
예.
떡국.
대통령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인사와 덕담을 나눌 수 없어 참으로 안타깝고 애통합니다. 대통령님과 한마음으로 언제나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사실 대통령께서 떡국 드셨는지 또 평안하신지 근황을 좀 알아보고 또 여기 나와 있는 애국 시민분들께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러 검찰은 대통령을 석방해서 적어도 헌재 심판에 있어서의 대통령의 방어권을 보장해 줘야 돼.
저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너네들이 윤석열 보러 간 거 아니잖아.
음.
어. 거기 나와 있는 사람들 또 우리 이렇게 하고 있어라고 보여주고 싶은 것 참 가증스럽죠. 어, 가증스러워요.
나경원 의원이 그랬잖아요. 관저 앞에 왜 갔냐 이러니까 윤석열을 지키기 위해서 간 거 아니다. 헌법 가치를 수호하기 위해서 갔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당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의원 개개인이 판단한 거다. 아니 헌법 가치를 지키겠다는, 수호하겠다는 그 숭고한 뜻은 당론으로 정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 다 같이 당, 관저 앞에 백팔 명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서로 그렇게 어처구니 없는 짓을 하고 있는 거죠.
끝으로 그 내용 한번 살펴보고 마치지요. 오늘 국무회의 지금 몇 시에 열리나요?
두 시로 알고 있습니다.
두 시에? 내란 특검법 야당의 주장을 많이 반영해서 정말 원안에서 엄청 후퇴한 그 법안을 통과를 시켰는데 최상목 대행이 또 거부를 할까? 지금 뭐 거부할 거라고 모락모락 얘기가 나오는데 김용남 의원님 전망은 어떻게 거부 쪽입니까?
우리 백운기 앵커님은 국민의힘 이꼴 야당이 아예 머릿속에 깊숙이 <laughs> 박혀 계시군요.
야당이라고 그랬나요?
<laughs> 예.
또 제가?
그러니까
여기다 써놔야 되겠네. 국민의힘 여당.
아직은 여당입니다. 형식적으로는.
제가 여기 하나 써놓은 게 있어요. 맨날 헷갈려가지고. 소병률님. 이 소병률님 그 전에 제가 항상 소병열인 알 와이 유 엘 하셔가지고 <laughs> 이랬더니 률이라니까요. <laughs> 률 그러셔서 안 틀려야지 하고 써놨는데 국민의힘 여당 써놔야 되겠어.
근데 그 최상목 권한대행은 공무원 출신이잖아요. 공무원 출신이니까 사실은 그 처신을 하는 데 있어서 이쪽 저쪽 눈치를 많이 보죠. 뭐 바람보다 먼저 눕는다는 게 공직사회의 일반적인 분위기니까.
예.
근데 요 앞뒤의 스케줄을 따져보면 이월 삼일 날 그 마은혁 재판관 임명 안 한 거에 대한 헌재 결정이 나오잖아요.
예.
그러면 어쨌든 임명장이 나갈 겁니다. 그거와의 균형을 본인 스스로의 생각으로는 균형을 맞춘다는 측면에서 오늘은 그 내란 특검법에 대해서 국힘의 요구대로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을까. 저는 그 본인이 여야의 균형을 맞춘다는 차원에서도 거부권을 행사할 것 같다. 뭐 대의명분 이런 거는 논외로 하고 어, 어떤 논리적인 측면보다는 그런 측면에서 거부할 것 같아요.
예.
예.
거부한다. 김정호 원장님도?
아니, 뭐 그렇게 나오, 나오고 제가 볼 때 지금까지
이거 거부하면 안 될 텐데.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헌재에서 헌재에서 재판관이 물어봤던 거잖아요.
예.
아니 두 사람은 여야 합의가 됐고 마은혁 헌법재판관은 여야 합의가 안 됐다라는 근거가 어디에 있는 거냐. 그 판단할 수 있는 권한이 지금 예를 들면 최상목 그 대통령 권한대행한테 있는 거냐라고 물어봤잖아요. 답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런 권한이 실제로 없어요. 그리고 여야 합의라고 하는 법률적인 문언 자체가 없어요. 그건 규범인 거지. 그래서 그런 내용들 가지고 얘기하면 여야 합의는 깨진 것 같고, 또 하나가 이제 위헌인데요. 그잖아요. 이게 예를 들면 내란 특검이 위헌적이니까 수용할 수 없다고 얘기했는데 민주당이 제출한 안은 위헌적 요소를 다 뺐단 말이에요. 그럼 위헌도 아니고 여야 합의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권한을 어, 대통령 권한대행이 갖고 있지도 않다라는 것이 판명된 상황인데 최상목은 왜 이럴까? 저는 그렇다면 본인이 여전히 어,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아 나는 여전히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내란의 공범이야 라고 자인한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데 그 길을 계속 택하고 있는 모습이 뭘까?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도 일말의 가능성을 탐색하고 있는 건가? 어, 상황이 예를 들면 자기가 생각하는 거고 다른 방향으로도 갈 수 있을 거라고 하는 나름대로의 어떤 가능성들을 생각하고 있는 건가? 저는 상식적이라면 받아야 되는 거죠, 내란 특검을. 그리고 지금 계속 국민의힘이 주장하는 게 뭡니까? 우리 법 뭐 연구회 출신이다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뭔가 지금 수사하고 기소하고 어, 변론에 심판하고 있는 사람들이 문제가 있다고 얘기하면 당연히 특검이라고 하는 정치적 중립성들을 보장하는 새로운 보충적인 수사 어떤 제도를 통해서 특검을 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전에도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예를 들면 특검은 보충성이야. 어, 지금 보충성이 지금 확인되는 측면들이 다 있는 거잖아요. 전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최상목이 오늘은 거부권을 행사할 것 같습니다만 뭐 이 얘기는 결론적으로 최상목 스스로가 나는 내란의 공범이야 라고 자인하는 거다 생각이 들어요.
나 홀로님, 행사해라. 이제는 화도 안 난다. 우리는 느리지만 가고 있다. 음. 그러셨는데 저는 이제 막 언론들이 거부권 행사할 듯 뭐 이런 식으로 전망을 하는데 제대로 보고 있는가. 물론 이제 그 전에 뭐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서 여야 합의를 얘기했습니다만 어떻게 여야가 뭐 이렇게 오케이를 해서 만든 것만 그걸 법안이라고 인정할 수 있는지, 그건 민주주의 원칙의 근본을 무시하는 것 아닌가요, 김유정 의원님?
무시하는 거고요. 그리고 기, 기본적으로 국민의힘에서 이것은 위헌이고 이건 문제 있고 이건 어떻고 저떻고 했던 것들을 다 민주당이 양보했지 않았습니까?
예.
열한 개를 여섯 개 혐의로 축소한 것, 외환죄 이것도 빼, 빼고, 그다음에 어, 비토권도 삭제하고, 하여튼 뭐 이건 위헌이고 이건 마음에 안 들고 했던 것들을 다 저희가 정리를 했거든요. 그런데도 또 시비를 걸고 지난번에도 또, 어, 참여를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음, 요렇게 다 빼고 민-, 그 국민의힘이 원하는 바대로 거의 다 저희가 양보하고 하기 전에도 두 표가 모자랐거든요. 그런데 요렇게 양보했는데도 거부권 행사한다면 재의결 들어갈 텐데 저는 두 표 정도는 더 오지 않을까.
음.
이렇게까지 양보했는데도 물론 안 올 수 있는 사람들이긴 합니다. 그러나 요런, 요 정도 했는데도 안 온다면, 그러니까 그들이 걸고 넘어지는 건 딱 한 가지예요. 수사 과정에서 인지수사한 것들에 대한 것들은 이거 문제가 있는 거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박근혜 때도 뭐 비비케이 특검에도 다 있었던 것들이거든요. 근데 이것마저도 정말 시비 걸고 넘어진다면 뭐 말이 안 되는 거죠.
박영식 에디터님, 혹시 최상목 대행 마음속에 뭐 그런다고 뭐 설마 나 또 탄핵할 수 있겠어 이런 생각 갖고 있는 걸까요?
어, 전 동의합니다. 분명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고 보고요. 자리에 대한, 자리에 대한 욕심도 저는 분명히 어, 확인을, 더 자기 스스로 확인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자신이 만약에 탄핵을 당하고 나면 그 다음이 교육부 장관, 사회부 총리 이주호 어, 부총리거든요. 근데 야당에서조차도 내부 기류를 확인을 해보면 어, 최상목보다 이주호가 훨씬 더 위험하다라는 판단을 이미 하고 있다고 알고 있고, 이거는 이제 확인되지 않은 내용입니다만 일설에 의하면 권성동 원내대표와 이주호 장관이 뭐 예를 들면 식사를 같이 했다라든지 이제 이런 설들도 좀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 실제로 만약에 최상목 권한대행을 탄핵을 하게 되면 더 오히려 상황이 좋지 않게 흘러갈 수 있다라는 위기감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최상목 권한대행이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뭐 역사의 심판은 최상목 스스로가 저는 받는다고 생각을 하고, 아까 이제 김유정 의원께서 그래도 두 표 이상은 나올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지만 전 좀 더 회의적으로 보거든요. 왜냐하면 이 내란 사태에 벌어, 이후에 벌어진 책임은 최상목에게도 있지만, 그러니까 내각 주요 인사들에게도 있지만 국민의힘 의원들 역시도 이 정당 자체가 내란을 동조하거나 옹호했다는 측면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도 내란 특검법이 통과되고 나면 수사선상에 오를 수 있다는 위기감을 분명히 갖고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내각의 주요 인사들, 국민의힘 있는 정치인들 모두가 이 내란 특검법이 통과되고 나면 수사 대상에 오를 수 있다는 그 위기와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사실은 거부권도 거부권이고 어, 국회가 다시 이것을 표결에 붙인다 한들 다시 한번 또 시도를 해야 되는 그런 회의적인 전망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한번 봅시다.